안녕하세요. 송아지 돌보미 송집사입니다. 한우 정액 신청 7월 참고자료입니다. 장마 기간이라 날씨 때문에 다들 고생 많으십니다. 땀 빼고 졸린 상태로 만든 자료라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 정액 신청 때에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우선 6월 정액 발표 때 저는 다 꽝이었고요. 지난달에 인기 상위 정액들이 목록에서 제외되면서 제가 신청한 정액도 예전보다 경쟁률이 올라갔더라고요. 예상한 결과였으나 두 달 연속 미끄러져서 앞으로 고를 정액은 미리 입방정 떨어서 경쟁률 올리는 것보다 오픈하는 빈도를 줄여서 내실을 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유. 이미 여러 번 관점이나 정액 고르는 기준 이야기에서 대부분 아실 거라 생각해요. 경쟁률이 고민하게 만들지 않는다면 아마 비슷할 겁니다. 신규가 나오는 달에는 시선 분산돼서 기회가 많으니 미리 공부해서 잘 골라보자고요. 7월달 정액 리스트가 올라왔는데요. 8월에 신규 씨수소와 보증 씨수소가 바뀔 시점이라 이번 달에도 변동이 많은 듯 합니다. 여전히 인기 선호 정액들이 올라오지 않으면서 7월에도 고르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8월과 9월은 신규 씨수소에서 경쟁률 낮은 걸 신청하는지라 이번 달에 당첨시켜야 하는데 마지막 날 23시 30분까지 눈치 좀 봐야겠습니다. 1그룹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그룹이라고 된 부분 아래에 지난달 그룹을 표시해뒀습니다. 2그룹과 3그룹에서 인기가 있던 정액들이 1그룹으로 이동했습니다. 1그룹에 있던 것 중에서 3그룹으로 이동한 것 중에 괜찮은 게 있으니 2그룹보다는 3그룹의 시간을 더 할애할 것 같습니다. 기존 1그룹에서 1416을 제외하고 인기 선호도가 비슷한 듯해서 나머지는 경쟁률이 지난달과 비슷하거나 새로 1그룹으로 편입된 정액들이 더 인기가 있어서 오히려 경쟁률이 분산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642호대인 950과 1009 족보가 끼어있는 정액들이 많이 보입니다. 외조부에는 872가 많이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암소 개량은 일단 체형을 키우기 위해서 872 계열 정액을 선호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암소 체형을 보면 신기할 때가 많습니다. 유명 정액 후대라고 해서 다 큰 것도 아니고 20개월 조금 넘어가는 암소 중에 돌연변이처럼 키만 큰 소가 있는데요. 어미가 1100에 1280을 수정해서 낳았는데 아주 작게 낳았다고 메모를 해뒀는데 어느 순간부터 쑥쑥 키만 크더라고요. 체형이 이쁘게 크는 건 아닌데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과연 돌연변이가 유전이 될지도 의문이기도 하고요. 다음 달에 나올 신규와 보증에 관한 정보가 슬슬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족보를 대충 체크해보니 근친 개수를 맞추려면 지금 인기 씨수소가 들어있지 않은 정액을 확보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혈통을 체크해 볼 생각입니다. 1그룹은 이만 보고 후보 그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보 씨수소 리스트를 보고 욕나올 뻔했습니다. 또 3개가 줄어서 이번 달에는 1627, 1628, 1638만 남았습니다. 1614, 1620, 1624는 리스트에서 사라졌습니다. 아니, 얘네 고자인가요? 유유. 아니면 승가하다가 맨날 다리 부상 당한 건가요? 몇 달째 1628만 노리고 있는데 후보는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후보 씨수소의 EPD가 정확도가 떨어지지만 현재 보증 씨수소보다 좋은 게 많은데 어차피 사람들은 복불복으로 수정을 할 텐데 정액이라도 많이 뿌려서 근친계수 조정하는 용도로 쓰게 해주길 바랍니다. 보증으로 올라오는 정액들 보면 대부분 특정 족보 내에서 한정이 되는 터라 후보 씨수소 정액을 좀 넓게 뿌려서 농가에서 정액 때문에 인공수정 할 때마다 정액 고민 좀 덜하게 해줬으면 합니다. 한우 개량사업소에서 특정한 혈통을 제외한 후보 정액을 수량이라도 팍팍 뽑아서 뿌려주길 건의해봅시다. 다음으로 2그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그룹도 역시나 매번 욕나오는 경쟁률 만드는 것 같습니다. 1503 1그룹에 있을 때 노려볼 걸 잘못 생각했나 봅니다. 족보에 색칠이 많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1203후대가 이제 슬슬 풀리기 시작하는데요. 빨리 872와 950의 자리를 다 채워주길 바랍니다. 1416후대는 이제 후보로 살짝 나오기 시작했고 1203후대는 이제 보증에서 판을 깔기 시작했으니 한 2년 후에는 도체중이나 체형 걱정보다는 근친 걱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리스트의 숫자가 적으니 역시나 빠르게 보고 넘깁니다. 다음에 3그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그룹은 두 개의 화면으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그룹이 오히려 더 푸짐해 보입니다. 역시나 외조부에는 872가 많이 보이고요. 1441은 초산용으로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1441 송아지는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3그룹은 아마 몇 달 전에 신청했던 정액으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너무 별로다 싶으면 대충 보시고 적당한 EPD와 타협한 후에 950, 872, 1203덜 들어가는 정액 미리 확보해두세요. 1441 암소 1009후대라 950후대 정액 사용하면 근친계수 높게 나올 것 같은데 적당히 타협해서 정액 구하는 것도 나중을 생각해보면 잘못된 게 아닐까 싶네요. 1355 신청하려다가 지금까지 잘 모았던 게 맞나 하는 후회가 잠깐 들었습니다. 신규 올라오는 거 보면 나중에 머리 터질 것 같습니다. 7월달도 버리는 달로 하고 8월에 종류가 많아지면 1그룹에서 적당한 것을 골라볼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작년에는 신규 그룹 나올 때 경쟁률 낮은 거 신청해서 당첨된 거 따져보니 당첨 횟수보다 몇 번 더 정액 모았는데 올해는 그 전략도 힘드나 싶습니다. 원고를 쓰면서 쉬어가는 달로 생각하자라는 마음이 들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분만하는 송아지 정액번호와 잘 크는지 등에 대한 정보 댓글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소 키우는 사람은 쉬는 시간은 있어도 쉬는 날은 없다더군요. 몸이 아픈 시기를 보내고 있어서 그런지 많이 공감되는 말인데 일 좀 쉽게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커지네요. 장마와 무더위 속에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